어?
종국이 형. 그냥 쉽게 줘, 쉽게, 쉽게. 그래.
형 조심.
어!
오케이. 오케이. 쉽게, 쉽게, 쉽게.
어!
오케이. 오케이. 쉽게, 쉽게, 쉽게. 쉽게, 쉽게. 쉽게. 쉽게.
희찬아.
형 왜 이렇게 나와 있어?
어?
아, 왜 이렇게 나와 있어?
아니 원래 나오는 거야. 희찬아, 희찬아.
아, 왜 나왔어 지금?
나 몸이 근질거려 미칠 것 같아.
아, 자, 왜 나온 거야?
왜 왜? 아 그냥 몸이 근질거려 미칠 것 같아.
들어가, 들어가.
아 지금 갈 거야. 희찬아.
아, 들어가요.
제가 골키퍼 볼게요. 나가세요.
어? 아 진짜로?
제가 골키퍼.
아 그건 안 될 텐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희찬이가 골키퍼 돼요.
체인지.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예. 좋아, 좋아.
앞에 골대 앞에 계세요, 하영이랑.
어?
하영이랑 골대 앞에 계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야, 드디어 희찬이가 우리한테 기회를 주는구나.
뭐야, 골키퍼라고? 어? 골키퍼.
진짜? 종국이 형, 종국이 형, 세 골을, 나 세 골 넣고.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세 골 넣어야 돼, 우리가.
아, 오케이, 오케이. 희망, 희망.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Nice, nice. 꾹꾹이 화이팅!
Good이야. 해, 해, 해.
희찬이가 뒤에를 보니까 나가서 공격해도 돼.
오케이. 한 명씩 따라가. 한 명씩 따라가면 돼.
끌고 와, 어, 끌고 와.
종국아, 종국아.
끌고 다녀.
바짝!
끌고 다녀.
밀어!
해! 강훈아!
Nice, nice.
강훈아!
Nice, 좋아요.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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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돼, 돼.
나가, 나가, 나가.
됐다, 됐다, 됐다. 안 돼! 안 돼! 됐어. 오케이.
야, 와, 대박.
됐어. 나이스!
혜민, 나이스, 나이스.
저.
오케이! 아, 팀워크 좋았다, 팀워크 좋았다.
혜민, 나이스입니다, 혜민.
어, 팀워크 좋았다. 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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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장혁 나이스!
에이!
장혁아! 형이야, 빨리 넣어야 돼, 빨리 넣어야 돼.
이런 식으로 해가 제껴서 놔야 돼, 제껴서. 안 그러면 안 돼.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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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괜찮아, 괜찮아.
나가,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 나가. 내가 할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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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내가 이렇게 공격해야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골 넣으세요.
어, 아, 괜찮아?
석삼 씨, 석삼 씨.
어? 한 골 넣으세요.
아, 공격해야지, 공격해야지.
골대 앞에 계세요.
아직까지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예, 괜찮아.
한 골 더 괜찮아.
그러니까 한 골 넣어봐요, 한번.
지금 몇 대 몇이야? 하나 차이지? 한 골 차이지?
확실히 해가지고 제끼고 난 다음에 무조건 들어가서 무조건 넣어야 돼.
형, 한 명 무조건 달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어, 거기 들다 들어가 있어야 돼.
경환이 형, 올라가, 올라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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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앞에, 앞에, 앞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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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골키퍼 아니야? 골키퍼 아니야?
<laughs> 잠깐만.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삼 대 일이야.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됐다. 삼 대 일이야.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뒤에, 뒤에, 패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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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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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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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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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됐다.
종국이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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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형, 형, 빨리, 빨리, 속공, 속공.
난데! 난리다!
와! 와!
난데! 난리다!
와! 와!
아, 빨리 속공해야 되는데.
와! 와, 빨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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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라. 슛!
우와, 말도 안 돼. 와!
슛! 슛!
아야! 아야!
슛! 슛! 오케이! 슛! 오케이!
야, 꼴잡이야, 꼴잡이.
해트트릭!
야, 야, 미쳤다, 미쳤다.
해트트릭, 해트트릭.
쭉쭉 들어가.
누나, 공,
야, 야, 아이고, 하영아, 볼을 봐야지. 쏴! 아유, 저. 야, 하영이 좀 더 뛰어야 돼. 자, 그런 거 한번 만들.
하영이가 스트라이커 보는 걸로.
아,
지호 누님처럼 하영이 무조건 저 위에 올라가 있고.
여기?
시작하면 뛰어가. 골대 앞으로.
앞으로?
어, 여기 앞에 서 있다가.
아까 연습한 거
미쳤다.
와.
아, 씨, 만들어 넣, 넣어주는구나.
좋았어. 야, 선수 하나가 팀을 이렇게 바꾸네.
아, 미쳤네, 미쳤어.
야, 발이 들어주면 어떡해!
야, 일부러 열어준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가래기를? 형, 골키퍼를 나와버리네. 어? 골키퍼를 나와버려. 해, 다시 해, 다시. 다시 하자, 다시. 할 수 있어. 다시, 다시, 자. 다시, 괜찮아, 괜찮아, go, go, go.
무조건 때려야 돼, 무조건. 이거 어쩔 수가 없어.
하영, 종국이 형, 하영, 종국이 형. 오케이.
안 돼. 안 돼.
어, 좋다. 하영, 어, 아웃. 우리 볼이야, 우리 볼.
터치, 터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맞고 지나갔어, 맞고 갔어.
기다려버려, 기다려버려.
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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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영.
하영, 하영.
세트피스, 세트피스.
하영, 하영, 하영.
아까 연습했잖아, 아까.
근데 세트피스 이거 할 때 나머지 사람들은 다 여기 앞쪽에 있고 이제 하영은 여기 맨 뒤에 이렇게 일자로.
야, 너 오늘 완전 주인공이야.
이렇게 있다가 공 오면은 뒤로 가서 여기서 헤딩.
어. 아, 오케이.
나 무조건
자기 앞에 사람들 네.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막아주고. 아,
사인을 제가 하영이라고 하면 하- 형이 책임지고 다 해줘야 돼요.
아, 하영이. 하영이면
내가 그 무조건 머리는 무조건
뒤로 가도 네, 거고.
하하가 헤딩하는 거? 하영이.
기다려버려.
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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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영.
하영, 하영, 하영. 아.
하영.
하영.
하영, 하영, 하영.
하영, 하영.
하영, 하영, 하영.
하영, 하영. 하영.
연습한 거다.
직접 안 돼, 슈팅.
펀칭이야, 펀칭, 펀칭.
하영, 하영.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까.
어. 아, 형이 책임지고 다 해줘야 돼요.
아까.
어.
대박.
뭐야?
쏘리, 쏘리, 내가.
어.
대박.
뭐야?
쏘리, 쏘리, 내가.
빨리 해!
형 연습 안 되면 안 하는 거야. 방금 그게 뭐야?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저거 너무 열받네.
빨리 해, 빨리. 빨리 해, 형아.